정말 안이 너무너무 따뜻해요.
네.
이거를 오늘 여러분들께서 지금 삼만 오천 원대에 네 벌을 가져가시는 건데, 자, 지금 저는 어, 진한 색상의 그레이 컬러를 보여드렸어요. 이어서 요거 지금 그레이 컬러는 마찬가지예요.
음.
색깔만 다른 건데 아랫 밑단 똑같이 지금 이렇게 커팅이 다 되어 있고 꽃잎처럼 튤립처럼 이렇게 꽃잎 다소곳이 이렇게 모으고 있는 것처럼 너무 예뻐요.
네.
이 melange 그레이 컬러가 지금 진한 거, 그다음에 연한 거 이렇게 두 가지가 들어가 있고, 그다음에 옆쪽 넘어갈게요. 요거는 지금 저희가 스커트에 코디를 했잖아요. 그다음에 또 저처럼 이제 바지에 입은 코디도 같이 보시는 거고, 셔츠 같은 거 레이어드해서 입게 되시면은 조금 더 단정해서 요거는 이제 정장 스타일로도 여러분 충분하게 입으실 수 있다는 거.
네. 네.
요게 좀 더 진한 제가 입고 있었던 그레이 컬러. 그다음에 이어서 와인 컬러하고 그다음에 베이지 톤은 디자인이 약간 달라져요.
음. 네.
아래 밑단에서 두 개 겹쳐 입은 것 같죠?
음.
근데 한 벌이에요. 겹쳐 입으면 감겨서 저도 싫어요. 근데 이거는 근데 멋부리는 사람들 보면은 옷 두 개씩 겹쳐 입잖아요.
그러니까요.
네.
레이어드 잘하는 사람이 진짜 멋쟁이라고 하는데 얘는 자체적으로 레이어드.
요렇게.
<laughs>
그리고 얘도 마찬가지로 안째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보시게 되면 다 이렇게 기모감이 싹 다 일으켜져 있으니까 얼마나 좋아요.
네. 어, 너무 좋아요. 예.
이 와인 컬러가 올해 겨울철에는 이 와인이 꼭 있어야 된다고 하잖아요.
음. 그쵸.
이거는 필수로 지금 다 들어가 있고, 옆부분에 보시게 되면은 지금 베이지 톤이 있는데 저 베이지가 얘도 그냥 한 가지 톤이 아니라 melange라고 해서 실의 원사를 여러 가지를 함께 선염한 다음에 같이 짠 거예요.
네. 음. 그쵸. 그러니까 오트밀 느낌의 오트밀 베이지고요.
네.
아래쪽에 얘도 진짜 겹쳐 입은 것처럼 한 번 더 이렇게 차콜 색상으로 딱 이렇게 들어가 있으니까 사실 이게 없을 때하고요, 고객님. 없을 때 이런 거 하고 이렇게 있을 때하고 훨씬 더 완성도가 있어요. 룩의 완성도를 더해줄 수 있는 이런 디테일들이 빠지지 않고 다 들어가 있다는 거. 이게 너무 좋더라고요.
네.
컬러감 한번 보시면 이게 one tone이 아니에요. 진짜 melange의 이런 느낌을 정말 믹스된 느낌으로 잔잔하게, 그러니까 시각적으로도 굉장히 포근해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어서 저는 진짜 좋더라고요. 그리고 아래쪽으로 쭉 내려가면서, 그러니까 얘는 제대로 된 정통의 니트 같은 느낌을 너무너무너무 잘 표현을 하고, 사실 아까도 말씀드렸어요. 이게 요 부분이 없잖아요? 그럼 되게 그냥 휑하고 티셔츠 같아 보일 수 있어요. 근데 이게 한 단이 더 있음으로써 되게 옷을 갖춰 입은 것 같고 더 약간은 좀 다채로운 느낌이 들어서 예쁘더라고요.
네.
길이감 충분해요. 저 백칠십 가까이 되는데 그냥 엉덩이 가리고. 그리고 밑단 요런 소매단 부분도 되게 중요하잖아요. 우리가 코트를 입었을 때 소매 밖에서 나오는 부분이 이런 부분인데 이 부분이 해지거나 막 올이 풀려 있으면 아예 옷을 다 망가뜨리는 거거든요. 진짜 깔끔하게 짱짱하게 잘 나왔습니다.